지금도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복된 날 저희들이 주님의 전을 찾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주님 앞에 설 때마다 늘 죄인임을 깨닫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속에 살면서도 마음으로, 입술로, 생각과 행동으로 지은 죄들이 저희의 심령 속에 켜켜이 쌓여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씻음 받기를 원하오니 긍휼을 베푸셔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하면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다시금 체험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영원 깊숙이 경험하며 주님을 높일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예비하신 은혜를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오니 하늘 문을 여셔서 아낌없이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능력으로 신앙의 경주장에 담대하게 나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다고 포기하거나 힘들다고 주저앉는 일이 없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확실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그 말씀을 굳게 붙들고 믿음의 승리를 보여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의 요셉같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국정을 지혜롭게 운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종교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은성교회를 늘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이 살아있는 교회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 교회가 크게 부흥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명령하신 교회의 사명을 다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택하신 담임 목사님에게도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교회와 양떼를 보살피기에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옵소서. 특히 목사님의 신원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강건하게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 주님의 도움의 손길이 절박한 교우들이 있습니다. 극복하기 힘든 문제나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교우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주님께서 소망을 두고 있는 심령마다 찾아가 주셔서 치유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이 세워지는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성령 충만으로 채우시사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좌절이 희망으로 바뀌는 복된 말씀이 선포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살롬 찬양대의 찬송을 받으시고 예배를 위하여 수종드는 손길들에게 주님의 크신 위로와 상급이 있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늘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